잘 가요.
모모리.
아니, 아,
대박이다, 이거는.
잘 가요.
저한테 발악하려고 의미 없으시고.
아니야.
<laughs> 추방이야. 어, 뭐야?
아, 아니야. 아, 후시딘이다, 후시딘이다.
게임 못하는 남자 모모리TV.
다 들어오셨죠?
그 디스코드에 저기 다 올려놨어요.
바로 시작할게요. 고.
단이가 지도 올려줬네. 이거 보는 사람 되겠다.
지도 올려놨어요. 보면서 하시면 돼요.
네.
일단, 일단 쉿.
마이크 끄고 쉿.
어? 어,
아, 튕겼다.
어, 안 돼. 어, 나 시민이야.
아, 뭐,
마이크 끄세요. 마이크 끄세요. 문을 갑자기 닫았다고? 갑자기 문을 닫혔다. 고기님이 가면서 문을 닫았나? 무왕님인가? 시디님은 아닌가? 시디님은 아닌 것 같네? 무왕님인가? 무왕님인 것 같기도 하고. 고기님이 가면서 문이 딱 닫혔어. 고기님 의심스러워요. 갑자기 갑자기 저 무빙이 굉장히 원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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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자, 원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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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사람들아 원자로 원자로 급하다니까. 원자로 원자로 급해. 빨리 원자로를. 시달림하고 아사님, 피처님, 다니님도 아닌 것 같네. 일단 원자로 온 사람들은 아니라고. 어? 일단 원자로 온 사람들은 아니라고. 어! 군침 딱 도네.
저 봤습니다. 봤습니다. 이거, 이거 군침 싹 도네. 보라 색깔이에요.
네, 저도 봤습니다. 벤트에서 나오면서 킬을 했어요.
확실해요. 그리고 아까부터 혼자 다녔어. 혼자 다녔어.
<laughs>
모리건님을 죽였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거 취청님이 아니면 이거 솔직히 고기님이에요. 계속 아까 저 죽이려다가 모리건님이랑 같이 다니고 도망갔거든요.
일단은 아, 나도 좀 무왕님 의심스럽긴 해. 무빙이 조금, 조금 의심스럽긴 한데 증거가 없어가지고 내가.
그러니까, 어, 맞아, 맞아. 이거
아니, 그러면 다음 판에 저 따라다녀 보세요. 미션 할게.
아니야, 그, 그건 너무 늦어. 이번 판이 중요해. 다음 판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자, 일단은 투표하시고 아사님 투표하세요.
아니,
빨리, 빨리.
가.
자, 아사 컷.
가!
다음에 보시죠.
아사 컷.
고생하셨고.
그렇지.
에.
자, 미션 할게요. 마이크 끄고, 끄고.
무왕님이 조금 의심스럽긴 한데, 그리고 씨디님은 내가 확실한 걸 봤고, 파이어님은 아닌 것 같고, 지금 누구는 남았지? 피처님, 무왕, 어, 야, 잠깐만, 어우, 피처님하고, 피처님은 아닌 것 같, 어, 무왕님 저기 의심스러워. 의심, 왜 이렇게 뱅뱅뱅, 왜 이렇게 뱅뱅뱅, 큰일 날 뻔했네. 어씨, 원래, 원래, 어, 어, 어. 아무도 믿을 수가 없다. 점점 이런 삭막한 인간, 인간 사회를 보는 듯한 희대의 마피아 게임 어몽어스입니다. 여러분 재밌어요. 많이 하십시오. 어디 갔을까? 어디로 갔지? 어디로 갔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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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지금 미션 해야 되는데 지금 뭐하고 있는 거니? 우주선을 이잡듯이 뒤져가지고 우리 안에 숨어있는 외계인, 외계인 마피아를 찾읍시다. 아, 통, 통신실이 통신실이 지금 마비가 됐어요. 휴스턴, 휴스턴. 여기는 모모리, 여기는 모모리. 통신 고쳐졌고, 여기 삼파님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지금 거의 무왕님으로 좁혀가는 분위기, 노랑색으로 거의 좁혀가는 분위기입니다. 지금 자기가 해놓은 말이 있어가지고 지금 함부로 죽이기도 힘들 거야. 예를 들면 지금은 다 각자 따로 있는데, 어, 보안실 원자로에 두 명 있고, 전기실 관리실도에 두 명 있고, 보안실에도 같이 있고, 누군지는 안 보이네요. 인원만 볼 수 있나봐요. 자, 전기실로 가봅시다. 아, 산소, 산소. 아, 산소. 산소를 먼저 해야 된다. 이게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 가가지고 산소를 클리어 해야 됩니다. 일단은 산소를 두 개 다. 구, 칠, 삼, 구, 사. 오케이. 하나 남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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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그러면 지금 산소를 풀어준 사람이 투수님, 고기님, 스지시디님. 화연님 혼자서 어디서 하고 있나? 전기실 가야 된다. 전기실. 전기실. 지금 무왕님이 노란색이 거의, 어? 어? 노란색이 거의 의심스럽긴 한데요. 지금 일단은 증거가 없기 때문에 어, 눌렀어. 갑자기?
제가
뭐야, 누구야?
네, 무슨 일입니까?
눌렀고요.
왜 누르셨?
이거 저희 고기님이랑 투수님이랑 삼파님이랑 같이 다니는데 계속 모모리님 혼자 다니고, 그리고 아까 봤는데 모모리님이 문 닫는 걸 제가 봤어요.
네.
아,
그래요?
예, 문 닫는 거 보고 저 진짜 너무 겁먹어서 바로 달려왔어요.
야, 야, 아니야. 아, 진짜 이렇게 가면 딩, 딩갈통 터져, 진짜.
그래서 이거 벨 누른 거야.
진짜야.
이거는, 이거 일단, 이건 투수님이 아닌 것 같거든요.
나는 투수님은 아닌 것 같고, 삼파님도 아닌데, 무왕님을 계속 의심했어, 노란색.
아,
그리고 이번에 산소 싸버 걸렸을 때 산소 하나 낀 게
아니야, 나는 저도 그랬
이거 무조건, 이거는 모리건 아니면 시딘인데.
나야. 내가 산소 껐다니까?
아니, 나, 내가 그러니까 처음에 무왕님을 의심했는데 모리건님이 나를 일부러 살려준 거야. 일부러 살려줬고 내 자기를 편으로 만들고 편으로 만들고 그리고, 그리고 날, 날 살려주면서 문을 닫았어요.
일부러 살려둘 이유가 뭐가 있어요? <laughs> 당신을 보고 내가 사, 내가 임포였으면 당신은 바로 죽었어.
죽이려고.
그러면은 어머니님 달고 아니면은 시디님 달면 돼.
아, 그래, 나 달고 나 아니면 다음 판에도 죽여도 상관없어요.
아, 이거 진짜 또 딩갈통 터져요, 이거 진짜. 아, 아닌데, 아, 아니야, 진짜.
일단 가시고,
잘 가고, 잘 가요.
모모리
아니,
가시고, 일단 가시고,
맞아.
아니라니까.
대박이다, 이거는.
아,
가시고.
잘 가요.
저한테 발악하셔도 의미 없으시고.
아니야! <laughs>
<laughs> 추방이야.
아,
어, 뭐야!
아, 아니야.
오! 오!
아, 후시딘이다, 후시딘이다.
오케이, 쏘리, 오케이, 쏘리, 오케이. 두고, 일단, 일단, 마이크. 아, 모리언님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고. 너무 의심스러웠어요.
잘 가세요.
제가 봤을 때는.
아, 이거 솔직히 무왕이다.
왜,
근데 나 왜 저기 투표가 안 돼?
왜 나를 지목하는 겁니까?
아.
그냥 그럴 것 같아요.
잘 가세요, 시디님.
나는 진짜 시디님,
아, 달아요, 달아요. 나도 날 달게, 그러면.
나도 무왕님 같긴 한데,
근데 기분이 나쁘네.
누구, 누구 찍었어?
저, 나는 투수님 찍었어요.
시디님은 아닌 것 같은데.
저를 왜요?
그래, 나도 투수님.
그냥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어, 갈렸다.
어? 뭐야?
네. 일단 한번.
야, 안 된다. 큰일 났다. 아니, 내가 봤을 때 투수님이야.
아니, 시디님 달기로 했잖아요, 아까.
아니, 근데 전 아니에요.
야, 이거, 이것도 모르는 거야.
아, 달아도 상관없는데 전 아니에요.
이것도 흥미진진해지고 있어요.
게임 저요, 그럼 일단 끌게요.
흥미진진해지고 있어요. 투수님, 투시딘, 파요, 고기 네 명 남았는데 이것도 흥미진진해집니다. <laughs> 고기님인데 느낌이 느낌 앞만 봐도 고기님인데. 시큐리티. 이건 복도만 볼 수 있는 거죠. 고기님이 나와서 사보를 걸었으니까 사보를 하러 와야겠지? 지금 원자로 급하다고. 고기님이 제일 먼저 왔네? 기다리고 있는 건가? 하는 척 하는 건가? 소수님이 왔어. 시드님 파요인가? 파요가 없잖아 지금. 이제 왔네. 허허, 의심스러워. 우르르 또 몰려다니죠? 아, 모모리 주니어가 그, 미션들 안 하고 뭐합니까? 이 사람들. 어, 고기님이 아닌가? 어, 무왕님이 아닌가? 노란색이 아닌가? 어? 미션에 또 게이지가 올라가고 있어요? 어, 무왕, 나 무왕님인 줄 알았는데 무왕님이 아닌가? 그러면 초수님인가? 피처님인가? 주황색? 어, 이것도 모릅니다. 어? 후시딘 아니면은 파삼님이구나. 후시딘 아니면은 삼파님이다. 근데 삼파님은 너무 따라다니시는데? 후시딘이었으면 이렇게 따로 안 다닐. 어우.
이, 이 못된 파요.
보고 있었어.
왜요?
넌 씨씨티비 보고 있었어.
우리 셋이, 셋이 같이 있었는데 왜 자꾸 혼자 다니죠?
아니, 이거 시딘 아니에요?
아, 씨씨티비 보려고.
나 아니에요. 우리 계속 같이 다녔잖아.
난 진짜 아니야.
아니, 같이 다니는 게
어떻게.
아니, 같이 다니니까 못 죽이는 거지.
문제가 아니라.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투수님 같은데?
저예요, 갑자기.
아니야, 나 솔직히, 솔직히, 고기, 고기.
아니, 이거 문 닫는 타이밍이 나 혼자 안에 남겨놓고.
타이밍 고기님도 이상했고, 삼파도 이상했어요.
아니, 근데 문 닫는 타이밍이 어떻게 됐냐면, 문
이상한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이거 뭐야?
닫는 타이밍에 피처님하고 섹시디님하고 둘이 갇히고 나 혼자 있었어.
그러니까 혼자 문 닫을 수도 있지. 자작극이지. 말이 안 되지.
아니, 뭘 자작극이야.
왜 닫지?
아니, 나 계속 혼자 씨씨티비 보고
정말, 정말 신이라서
아, 이거 모르겠다, 진짜로.
있었다니까?
너무 두렵고.
그러면 나를 왜 죽이, 죽이러 오지 않았지?
<laughs> 거기 세 명이 같이 있는데 혼자, 그 말이 되나.
그,
일단,
그러니까 내가 의심스러웠으면 보러 왔어야지. 자기가 임포스터니까 안 보러 왔던 거 아니야?
허허, 또 말도 안 되는, 자꾸 다리 걸고 넘어지실 겁니까?
아, 당신이 제일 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는 겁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건방, 일단 가, 열받아.
일단은 님.
아, 너무 열받아.
열받아?
아, 오케이, 오케이.
열받아서 죽여? 지금 크루원을 지금 열받아서 죽여? 섹시디님입니다.
딩갈, 딩갈통 또 터진다.
와, 제가 이렇게 정치에서 한 번 밀렸, 밀렸습니다.
누구 투표해요?
딩갈통 오늘 계속 터진다, 하루 종일.
일단 섹시디님.
이거, 이거, 이거 삼 파 가요, 삼 파.
아니, 섹시디님 일단 투표해봐요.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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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나는 진짜, 아니, 진짜.
안 파, 안 파? 아, 진짜 아니라니까?
아니, 내가 섹시디님 아니면, 섹시디님이면, 아, 섹시디님 아니면 내가 망골 줄게.
이제, 이제 감정 싸움이 됐어요. 감정의 골이 깊어졌어요. 빼박이야, 빼박.
좀,
<laughs> 진짜. 저
시디님
진짜 망,
안,
잘 가요.
아,
제가 만약에, 제가 만약에 저면 저 이십오만 골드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피디님?
내가, 제, 제, 만약에 저면은 내가 그냥, 그냥 전재산 파산해갖고 그냥 지금 삼 파, 삼 파, 삼 파 가셔야 돼요.
아니, 누구 가라고 지금.
이거 어쩔 수, 수수님, 이거 진짜 정의는 승리할 수밖에
아니, 진짜로.
딩갈통 정신 차려!
없어요.
언니 누구 갔어요?
정신 차려, 시디나!
시디님.
저 시리는데.
그래요?
아, 오케이. 아, 보내, 보내, 보내.
잘 가요.
오케이.
<gasps> 고기님이랑 피처님이 저 중에 하나가 임포스터 아니야?
오케이.
<gasps> 좆됐다. 어머, 어떡해. 큰일 났네. 아, 잠깐만, 둘 중에 하나야. 난 아니야.
아, <laughs> 쓰러지네, 진짜. 아, 아.
이거,
누구지?
이거 <laughs> 진짜.
이거 누구야, 누구?
이젠 아무도
아니, 진짜 누가
이거는 제가 봤을
모르는 상황이구나,
같은,
때
셋 다. 찍는 거야, 이젠.
그거 파이어님 그거
삼파님 아니에요, 이거?
저 진짜 아닙니다.
안 보이죠? 아까 씨씨티비 봤을 때 그 전기실 쪽에 안 보였죠?
네.
거기는 씨씨티비 없잖아요.
아니, 아, 저 맵, 맵 못 봐요.
어?
근데 님들 셋이 돌아다니는 것만 봄.
아니 근데 아까 전에 진짜 문 그 뭐냐 제가 전기실에서 아까 불 꺼졌을 때 그거 임무하려고 갔는데 투수님이랑 시디님이 위에서 내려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저 무왕이요.
근데 님 누구예요?
거기
아, 그럼 님 아니에요?
저라고요? <laughs> 갑자기?
있잖아요.
갑자기 이렇게 온다고?
아니 갑자기? <laughs> 내가 아니 일단 들어봐봐요.
삼갈통 온.
이거 그래서 제가 그 전선 복구하려고 올라갔는데 이제 이미 시디님이랑 투수님이 다 하고 내려온 상태였어요.
삼갈통 온에.
그래서 저도 나갈래 했는데 갑자기 문이 닫히더라고요. 그게 이제 저를 분리시켜놓고 투수님이 시디님을 죽이려 하지 않았나.
어, 근데 시디님하고, 시디님하고,
근데 뭐, 제가 그 타이밍에 죽였으면 죽였겠죠? 안 죽였잖아요.
시디님하고 저기랑 둘이 있었는데?
어 그렇긴 한데 누가요?
빨리 누구 해봐요. 나 몰라.
와 이건
누가 죽을래?
누구야?
뭐야 이거.
누가 죽을래? 아, 나는 그러면 일단은 피처. 아, 고기.
저 왜 달아요?
둘 중에 누가 더 진실되다고 생각하세요?
빨리. 내가 정말 착하다라고 해봐요.
글쎄요.
저는 결백합니다.
저도
나 봤을 때 추수님 같아.
분명히 킬각이 계속 나왔는데, 어, 뭐야, 피하셨어?
어? 아, 고기, 고기님 킬, 어, 칼, 칼, 칼 선택? 아니. 아, 누가지?
어,
어떻게, 누가 할까?
아,
모르겠다.
아, 그러면 우리,
감정에 호소해야 돼, 감정에. 오, 막판의
어,
모르겠다.
선택이, 야.
잠깐만, 이거. 잠깐만.
오, 예.
제발.
아, 딘갈통, 씨!
이걸 딩갈통이 게임 끝내.
야, 이걸, 이걸 승리하네, 와.
딘갈통.
아, 이걸 이겼다.
아,
아,
와우.
와.
야, 진짜 이번에, 이번에 무왕님 진짜 엄청 쫄렸겠다, 진짜.
아, 이거 딩갈통이 게임 다 만들었어, 근데.
와.
와우.
진짜 시큼했다.
이번에 무왕님 진짜 끝까지 버텼다, 와.
마지막에 파이어님 찍으려 했는데.
자, 다 함께 둘러 앉아. 오늘의 눈물은 자 내일의 힘으로 삼아요. 랄랄랄랄랄랄라.